자, 오늘 볼 파이터는 가논돌프입니다. 일단 일반 공격 보도록 할게요. 응? 이게 다야? 어, 무겁다. 아, 이게 한 대 빡 때리는 게 다구나. 어, 어, 위 공격은, 어, 어, 이거 뭐야? 한번 맞아볼래? 와, 데미지 봐. 엄청나구만. 아, 이렇게 끌어, 끌어당기네, 심지어. 어, 옆 공격은 이렇게 발차기. 야, 세다. 한 방 한 방이 엄청 세네요. 아래 공격은 이렇게 킥. 대시 공격은 달리다가 몸통 박치기. 공중 공격 해보도록 할게요. 공중 공격은 이렇게 이렇게 차찻. 공중 앞 공격은 앞으로 주먹 휘두르고요. 뒤 공격은 뒤로 이렇게 때리고요. 공중 위 공격은 위로 이렇게 발차기, 아래 공격은 아래로 이렇게 찍기. 이거 얼-, 이거 세겠다, 되게. 와, 세네. 잡기 공격 해보도록 할게요. 잡은 다음에 knee kick 하다가 앞으로 하면 앞으로 펀치. 잡은 다음에 뒤로 하면 뒤로 킥. 잡은 다음에 위로 하면 위로 때리고, 잡은 다음에 아래로 하면 아래로 찍고. 스매시 공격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위쪽 스매시는 검을 꺼내서 이렇게, 와, 데미지 사십이요. 이렇게. 어, 옆 스매시는 검으로 찍고, 와, 사십. 아래 스매시는 아래로 앞뒤, 이렇게. 이렇게. 데미지가 좀 들어가는 게 다르구나. 앞에 있는 것보단 뒤쪽으로 맞는 데미지가 더 강력하네요. 확실히 칼집으로 때리는 것보다 칼날로 때리는 게 아프긴 하겠죠. 칼 손잡이 부분으로 때리는 것보단. 어, 잠깐만, 잘못 눌렀다. 이거 다시 보자. 여기 디테일이 있다. 근데 칼로 때리는 부분이 훨씬 더 세다는 점 보시면은 팔, 이십오. 어, 디테일, 디테일이 아주 감탄을 합니다. 자, 필살기 보도록 할게요. 어, 기술표를 보면, 어, 마인권.
암흑의 힘을 집중하여 지르는 강력한 공격, 상대의 공격에도 움츠림 없이 일단 이 상태로 공격을 맞아도 때린다는 거죠. 그리고 염옥악, 염옥악 <laughs> 약간 읽기가 힘든데, 암흑의 불꽃이 깃든 주먹으로 덤벼들어 상대를 인근 힘껏 지명에 어, 내던진다고 합니다. 뇌신장, 점프하여 상대를 붙잡고 전기 충격을 가해 날려버립니다. 실드로 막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열귀각, 상대를 마구 쓰러뜨리며 강력한 킥을 날리고요. 공중에서는 급강항의 발, 급강, 강하의 발차기. 비장의 무기는 마왕 가논, 멧돼지처럼 보이는 야수의 모습으로 변신, 거대한 주자의 검으로 어, 상대를 마비시킨 다음 돌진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어? 데미지가 삼십육이야? 아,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가 있긴 한데, 요게 더 강한가? 아, 요게 더 강하네. 사십사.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냥 쓰면은 삼십육이거든요. 근데 캡틴 팔콘처럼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뒤를 돌 수가 있거든요. 뒤를 돌면서 쓰면은 사십사. 좀 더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옆필살기는 이렇게 옆으로 잡아서 멱살 잡고 뻥 뻥 이런 식으로. 밑필살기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잡으면은 전기 충격을 가합니다. 가까이서 쓰면 그냥 바로 맞아버리네요. 그리고 아래 필살기 써보도록 할게요. 킥! 헥토파스칼 킥. 위에서 쓰면 바로 이렇게 낙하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렇지. 강력해. 야, 강력해. 비장의 무기 써볼까? 그렇지. 갑니다. 오! 한 번 더. 안 맞아도 나가는구나. 무조건 나가는 거구나. 여기서 써도 되나? 아, 이 검에 안 맞아도 나가긴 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